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하나님 아버지, 제가 깨어 기름을 준비하는 슬기로운 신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기름은 갑작스럽게 준비할 수 없는 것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매일매일 꾸준히 채우는 삶으로 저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기름을 채우고 기도로 기름을 채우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내와 성실함을 제 마음에 부어 주옵소서. 주님 오시는 날과 시간을 알 수 없지만 저의 일상과 작은 선택들이 주님을 맞을 준비가 되게 하시고 항상 깨어 있으며 주님의 임재의식으로 가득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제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성령의 기름으로 늘 밝게 빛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